우와, 씨. 안에 살 보이네. 우와. 가 써져 있어. 우와. 구글 본사를 보면서 오른쪽으로 돌면 첼시 마켓을 갈 수 있어. 다 왔네, 첼시 마켓. 여기가 첼시 마켓입니다. 자, 앞으로 가서 들어가면 되겠다. 저기 동일이가 말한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 있어.
아, 맞네. 개 크네.
진짜 크다. 이따가 밥 먹고 나와서 들어가서 저기서 커피 사면 되겠다.
한 잔.
우와. 첼시 마켓. 여기서 찾아가야 될 데가 일단 랍스터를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팻위치 브라우니라는 데인데 브라우니로 유명한데 선물로 많이 사간대. 거기서 카라멜 브라우니가 제일 잘 나간대.
나 내가 먹어야겠다.
그리고 식료품, 카페, 빵집이 다수 있어. 뭐야, 이거밖에 안 써놨어, 나?
야, 따로 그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줄이 엄청 길겠다.
랍스터 플레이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나왔었네. 우리 왜 몰랐냐? 오, 자리는 충분히 있어. 랍스터 플레이스. 오. 여기 들어가는 데가 아닌가 봐. 문이 없는데? 아, 저기다. 랍스터 플레이스. 와. 킹. 대박. 뒤에 없어. 이게 아닌데?
Lobster?
Yes.
Lobster, it's in the back section over there. It's a different section, yeah.
아, thank you.
They only have oysters.
<laughs> 이상한 데가 있었어. 저건가 본가? 저기 있다. 찾았어.
우리 아까 small이라 했나?
아, small 여기 있네.
이라.
Small. Small 2개.
Too small. 사이드는 안 먹어도 되나?
사이드 뭐 먹지?
Potato나 먹을까?
그래? 그러자.
근데 small도 양이 엄청 많다 그랬어. 오, 여기 있다. Small, medium. 오, 뭐야 이거? 아, 이게 감자?
감자, 감자.
오, 대박. 콜라는?
아, 받아야 돼.
사가야겠다. 일단 감자를 하나 먹어주고. 오, 야, 맛있어. 오.
아, 이렇게 해갖고.
일단 다리부터. 야, 양 진짜 많다. 우와. 오. 근데 원래 이렇게 가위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뜯어 먹는 거야?
칼질을 가위질 해놨네.
아. 오. 되게 짭조름하네. 와. 다리 살. 우와, 씨. 안에 살 보이네. 우와. 오, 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간대 잘 온 거 같은데? 우와. 꼬리 부분 살 봐.
이거
오. 내장, 와. 와, 이 밥 비벼 먹고 싶다, 이 내장에.
내장은 원래 거기에 꼬리 부분 찍어 먹는 거야.
아, 맞네. 오. 이 랍스터 좀 먹어봤는데, 와, 꼬리 부분 살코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사라베스 베이커리 가볼래?
아, 가서 저거 먹자.
아, 잼 봐. 잼 엄청 많아. 선물용으로 사가기도 얼마야?
시럽이다. 시럽이냐? 잼이랑 시럽이네.
3jar가 35달러. 오, 별로 안 비싼데?
여자를
그러네. 여기는 선물용으로 사가는 사라베스 잼.
스틸박스 엄청 많아 여기.
근데 사실 잘 안 먹게 된대.
그럼 우리도 사지 말자.
근데 커피가 너무 맛있다고. 여기 커피가 맛있대.
커피는 수박 먹어야 되잖아.
아, 여기 있다. 팻위치 브라우니. 아, 팻위치 베이커리네. 그러네. 팻위치 베이커리. 얼마야? 되게 괜찮다. 뭐야, 이 사이즈가 왜 이렇게 커? 아, 진짜 맛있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27.5달러.
응?
개당 2달러네? 야, 브라우니 하나에 한 3,000원 하는 거네.
별로 없잖아.
맛은 있다, 근데.
마지막 날 와요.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 가자. 가서 커피 한 잔 사서
이제
좀 거기서 앉아서 좀 쉬다가.
첼시마켓을 조졌으니 다음으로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을 조져보겠습니다.
아, 첼시 마켓. <laughs> 아, 지금 <laughs> 유튜브용 멘트 친 거야? <laughs>
개쩔어. <laughs> 존나 크다.
진짜 크다.
웰컴.
우와. 야, 빵 겁나, 이거 뭐야. 무슨 빵? 야, 진짜 커. 우와.
아, 여기 진짜 공장이다, 공장.
그러니까, 진짜 공장이다.
와. 그 바도 있다, 위에.
와. 뭐야, 야. 아, 이게 동일이가 어제 말한 그거네. 로스팅하는 기계. 와. 아, 여기도 있네. 아, 원두 판다, 원두.
와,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우와.
얼마야? 안 적혀있나? 아, 여기 적혀있다.
30달러.
30달러?
아, 3만 6천 원.
30달러면 한, 괜찮네. 가격이 막 많이 비싸지도 않네.
사.
어?
이런 거는 이쁘다. 이런 거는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예쁜 거 너무 많아. 텀블러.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 게 다 괜찮대. <laughs>
이거 24달러.
아니면 이거 머그컵. 15달러.
엄마 사다 주고 싶다.
진짜 마지막 날 와야겠다, 여기.
그치? 여기 첼시 마켓이랑 와가지고 선물 살 것도 괜찮을 것 같아.
I want to.
아, 이런 거, 아예 이런 거 괜찮다.
귀엽다.
20달러.
야, 여기 완전 눈 돌아간다. 이거 로스터 기계인가? 우와, 야, 야, 이것도 좋아.
진짜 지갑을 열게 만든다.
진짜.
이쁘다.
아, 우리나라 스타벅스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
우리나라 비하지 마라.
아. <laughs> 겁나 광각이라 완전 잘 나오지 않냐?
겁나 멋있다.
아, 이제 다시 밑으로 내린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진짜 민망하다.